최근 휴식기 이후에 승리가 없습니다.
어, 권창훈 뭔가요? 권창훈 뭔가요?
자, 바로 권창훈.
지난 경기에서는 센터백으로 나와서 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네.
그 당시 쓰리백 조합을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풀백을 봤던 선수들이 다 쓰리백에 그렇죠.
무너졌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강원이 워낙 어 좋네요.
주고 흘려줍니다. 자, 걸렸어요. 자, 카드. 아하, 권창훈 선수에게 한번 기회가 차고 걷어내지 못합니다. 김태환이 일단 앞쪽으로 연결, 그리고 올려줍니다. 권창훈이 올렸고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오승훈. 사실 유효 슈팅 하나 해보지 못할 정도로 정말 밀렸던 경기였잖아요.
네.
그리고 달리는 김태환, 뒤를 확인하면서 권창훈에게 줍니다. 권창훈 왼발로 공간 패스. 오, 남다를 것 같네요.
아, 남다르죠.
예. 자, 권창훈입니다.
어, 좋은 연결입니다.
권창훈 왼발 슈팅 걸립니다.
권창훈입니다. 네.
자, 일단 긴 이동수가 앞쪽으로 빼앗깁니다. 아, 오늘 권창훈 선수 많이 뛰는데요.
네.
자, 강형모까지 잘 연결이 됐었고요. 자, 낮게!
자, 좋은 패스예요.
자, 또 슛! 아, 오른쪽으로.
이창민이, 이창민이가 이거는 위험했습니다.
오, 마음 놓고 이창민이 한번 때려.
네.
그리고 다시 헤더로 끊었고요. 이번엔 수원의 역습 준비.
어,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있습니다.
툭 치고 나갑니다. 아, 탈출! 중앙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자, 반대쪽 공겨졌었었는데 확실히 권창훈 선수의 합류 이후에는, 자, 권창훈 선수 다시 또 짧게 짧게 창의적인 플레이를 보이고 직접 슈팅 막아냈습니다.
아. 저!
삼성의 박건하 감독 역시 최근 휴식기 이후에 승리가 없습니다.
어, 권창훈 뭔가요? 권창훈 뭔가요?
자, 바로 권창훈이 몰고 들어가는 후반전 바로 연결했어요.
저, 이거 뭔가요?
그대로 김민호, 김민호.
김민호인데요. 김민호인데요. 야하!
아하.
강민 선수가 대담해요.
자, 왼쪽으로 열었습니다. 김민호. 자, 주고
오늘 이런 패스들이 너무 좋습니다.
어, 패스 연결 좋습니다. 직접 슈팅 정면입니다.
아하. 벌려 있다가 안으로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은 괜찮은데, 아, 지금 수원 도, 또 밀고 들어가요.
자, 또 권창훈이에요. 또 권창훈이 밀고 들어갑니다.
권창훈입니다.
권창훈 한번 멈췄거나 빼앗김이 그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위치에서도 짧은 패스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색깔이 좀 많이 다른데 직접 슈팅!
아하. 전환의 속도, 좌우의 전환의 속도가 상당히 빨랐기 때문에,
자, 주고 김민호 다시 중앙 쪽. 자, 권창훈 다시 주고 슈팅!
아, 이런 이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입니다. 자, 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됐었고요. 자, 보시죠.
여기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주고받으면서.